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내일이 설날입니까? 모레가 설날입니까? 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또 이제 묵은 때를 다 벗겨내기 위해서 목욕을 하나하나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선 목욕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여기를 보세요. 아빠 할아버지를 보세요. 서열대로 엄마 사빵이, 오빵이, 전빵이, 설빵이 순서대로 아빠 할아버지가 부르면 들어와서 목욕 재개를 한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몇 개월 만에 목욕을 합니까? 한 3개월 만에 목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오늘 목욕을 하면 언제 목욕을 하냐? 봄에 이제 목욕을 한단 말이죠. 3월달이 될지 4월달이 될지 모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선은 엄마부터 빗질을 하는 걸로 합시다. 알겠습니까? 엄마 이제 이리 올라. 나머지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자, 엄마부터 이렇게 이제 사빵이 니도 보고 싶다 이거야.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야. 자, 가만히 봅시다. 자, 이게 이제 목욕을 하기 전에 이렇게 털이 많이 나오네요, 이게. 아이고. 털을 빗어주고 목욕을 해야 목욕탕에, 예. 아, 날란다. 날라, 날라, 날라. 가만있어, 가만있어. 순서대로 해야지. 자, 자. 그래야 털이 많이 나오네, 이게. 아파? 괜찮아, 괜찮아. 살살 해줄게요. 자. 털이 네가 제일 많아요. 응? 옳지, 옳지, 옳지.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엄마를 보고 어떻게 잘 빗느냐 달려있단 말이에요. 아이, 사빵아 저리 가라니까. 그 다음, 아하, 이거 봐라. 사빵이 저리 가, 저리 가. 에헤이, 사빵이 아니라니까, 사빵이. 옳지. 대충 해요, 대충. 아빠, 할아버지가 대충 해줄게요. 옳지. 방향을 돌리고. 많이 안 빠지네. 질청이면 빠지지. 예. 자, 엄마 내려가세요. 사빵이. 예, 사빵이면 지금 하고 싶어가지고. 예, 사빵이는 안 나와요, 안 나와.
자, 방향을 바꾸세요. 방향을 바꾸세요. 옳지. 그 다음 대기하는 거예요, 지금? 누가? 막내가 지금 대기하는 건지, 설빵이가 좀 하건지. 털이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자, 이 정도 합시다. 자, 사빵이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막내 올라오세요, 막내. 옳지. 막내가 하겠다라는. 빨리빨리 합시다. 이제 아침에 날씨가 이렇게 좀, 응? 쌀쌀합니다. 온도가 좀 내려갔다. 자, 바꿉시다. 방향을 바꿉시다. 방향을 바꿉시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설빵아, 전빵아. 가만히 있어야 털이 안 빠져, 안 빠져. 꼬리, 꼬리, 꼬리. 자, 내려가, 내려가. 전빵이 올려, 전빵이. 전빵. 설빵이가 먹었다고? 그래, 설빵이 먼저 합시다. 에헤이. 목욕을 오래간만에 하려니까 얘들이 몸이 가려운가 본데. 안 나와, 안 나와. 예, 그래도 바꿔, 바꿔요. 옳지. 방향을 바꾸세요. 자, 설빵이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전빵이 올라오세요. 전빵이. 전빵아! 전빵! 올라오세요. 전빵이. 전빵이 올라와. 에헤이, 설빵이. 설빵이 장난치면 안 되지, 오빠한테. 옳지, 옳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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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어디, 어디. 전빵이는 제일 안 나와요, 이게. 에. 안 나와, 안 나와. 에이. 괜히 빗었나 보다. 그냥 목욕할걸. 그래도 혹시나 몰라가지고 여러분들이 봄 되면 이제 털갈이를 하면 그때는 엄청나게 빠지는 거죠. 자, 요간지 한번 하고. 아, 됐어, 됐어, 됐어. 왜 또, 됐어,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따 이제 아빠 할아버지가 일단은 내려가세요. 일단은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우리 오총사들이 거실 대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충 이제 빗질을 했기 때문에 순서대로 들어오는 걸로 합시다. 엄마 오세요. 기다리세요. 사빵이 오세요. 그 다음 막내 오세요. 막내 오세요.
그 다음 전방에 오세요. 설방에 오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거실에 들어왔습니다. 앞전에 여러분들 옥상에서 이불을 깔고 뭘 했습니까? 이불을 깔고 또 이불을 덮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잠을 한숨씩 잤습니다. 거짓말로 잠을 잔 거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오늘은 한 분 한 분 목욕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들어와 있다 이거지. 이불로 올라가세요. 그렇죠. 올라가서 이왕 이렇게 이불을 엊그저께 한번 쓰고 오늘 이제 목욕을 해야 되는데 따뜻한 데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아빠 할아버지가 이불을 빨아야 돼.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설날이 언젠가 모르겠어요. 뭐라고? 설날이 바로 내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분 좋게 목욕을 하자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들어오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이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도 또 불안하고 그러니까 얘들 추운데 뭘 한꺼번에 하냐라고 하는데 오늘은 서열에 따라서 엄마부터 하고 대충 닦고 여기서 기다리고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찬성이요? 찬성하면 아빠 할아버지를 쳐다보세요. 오, 찬성한다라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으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잠시 후에 엄마부터 들어와서 기분 좋게 목욕을 하자고요. 알겠습니까? 뭘 주는 게 아니에요. 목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먹을 것인가 여러분들이 연구를 하란 말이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기다리세요. 어쩌라고? 아빠 할아버지가 이제 화장실 가가지고 준비를 좀 해야 돼요. 자, 그럼 엄마 들어오세요. 엄마. 엄마. 옳지. 엄마 들어오세요. 엄마 오세요. 옳지. 엄마부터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거기 기다리세요. 옳지. 예, 거기서 기다리고. 아니죠. 사빵이는 엄마 한 다음에 그 다음 또 순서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거기 기다리세요. 거기 가서 있으세요. 얘는 엄마하고 껌딱지예요. 엄마하고만 같이 있으려고 그러니까 안 돼. 그건 아닙니다.
자, 우리 엄마가 이렇게 이제 들어와서 엄마 너부터 해야 되는 거야. 모든 게 군대 단체 생활이라는 것은 뭐냐? 어? 서열에 따라서 뭔가 조교, 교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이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설날이다 보니까 아빠 할아버지가 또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수건 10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옷방이 전방이 팬이신 선생님께서 욕조하고 저기 샤워기를 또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보관을 잘하고 오래도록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샴푸 준비를 했습니다. 이러면 다 됐습니까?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뭐가 어떻게 또 안 됐는데 이제 이런 말씀 하실라지 모르지만은 저는 또 이제 배워가면서 세상은 늙어 죽을 때까지 배워가면서 살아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사총사들은 빵을 하고 있으라고 했는데 빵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이고, 예, 얘들이 이제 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다리세요. 분명히 우리 엄마가 이제 목욕을 한 줄 알지요, 지금이. 아까는 우리 사빵이가 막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순서에 의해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빵놀이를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아, 우리 이제 엄마부터 합시다. 자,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얼굴 먼저 합시다. 오늘은 얼굴 먼저 이렇게 세수를 먼저 하고, 얼굴 먼저 하고, 요게 이제 이렇게 그 전에 이렇게 이걸 틀었다 잠갔다 했는데 요걸 끄면 되는 것을 몰랐어요. 이렇게 해서 샴푸를 오늘은 이제 귀를 이렇게 귀에 물이 안 들어가게 귀를 이렇게 해서 세수를 먼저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수를 자, 요거를 살살 이제 요것도 있으니까 두 개가 있으니까 필요하네. 이렇게. 예, 알지. 그전에는 아빠 할아버지가 몸뚱어리부터 하고 세수는 나중에 했는데 이제 이렇게 하고, 자, 눈을 감고 이렇게, 자, 세수를 먼저 하는 거예요. 세수 목까지 이렇게.
귀를 덮으니까 귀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에헤, 에헤. 옳지, 옳지, 옳지. 그래서 이렇게. 자, 한 번 더 헹굽시다. 에헤. 세수 먼저 했습니다. 예, 그리고 털면 안 돼요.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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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에헤. 이렇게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예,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 먼저 닦는 거야. 얼굴은 이제 나중에 이제 했었는데 오늘은 거꾸로 한번 해본다 이겁니다. 예. 자, 그래야 자, 기도 이제 이렇게 해서 기도 싹 얼굴 이렇게 모가지까지 먼저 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자, 세수 먼저 했습니다. 예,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하고, 세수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자, 그렇지. 따끈따끈하게 좋죠? 온도를 조절을 잘 맞춰놨어요. 예. 예. 요걸 돌려가면서 하면 되겠구만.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래야 스며들죠, 이렇게. 예. 시청자 여러분들이 딱 평가를 할 거예요. 방향을 돌려. 자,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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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돌려가면서. 예. 아하. 잘 되네, 이렇게. 예. 이제 이렇게 끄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껐지? 껐죠? 예. 그러면 이제, 자, 샴푸를 이렇게 이제. 그러면 얼굴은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렇게 꼴랑지까지 이렇게 거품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 손, 오른손, 자, 왼손, 자, 폐딱지. 쓱쓱 이렇게. 자, 살짝 더 줄까요? 이렇게. 옳지. 자, 꼬리는 우리 엄마는 빨래 대기 해버리는 거, 빨래 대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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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잠시 뒤. 자, 왼손 했으니까 왼발, 오른발. 아하. 시원하시겠습니다. 시원하시죠? 예. 그래도 묵은 때가 많이 안 나오네.
물을 떴네. 물 온도가 제대로 맞네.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 아주 헹굼이 제대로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바가지가 필요가 없네. 자, 꼬리, 꼬리, 꼬리. 문대 가면서 이렇게. 어이구, 이가 도는 거예요? 어이구, 잘하고 있어요. 자, 꼬리를 들으세요. 자, 그 다음. 자, 이제 전번에 우리 엄마하고 사빵이하고요, 꼬리, 이 잠지를 털을 이렇게 많이 깎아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사타구니 털을 많이 깎아버렸어요, 얘가. 이렇게 잠지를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잘 닦아줘야 됩니다. 자, 이거는 또 헹굽니다. 아주 형사단된 납니다. 자, 또 방향을 바꿉시다. 방향을 바꿉시다. 방향을. 자, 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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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지. 이렇게 문대는 거예요, 또. 살살. 손으로 문댈 게 없네, 이게. 딱 이렇게 끼고, 시청자 여러분 봐보세요. 자, 계속 헹궈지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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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게 이제 솔이 부드러우니까, 이게 부드러우니까 아주 좋네. 자, 이제 밑에, 밑에. 자, 한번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렇게 해가지고 꼬리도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아, 이 정도 됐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요 맑은 물로, 옳지. 꾸정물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여기 봐보세요. 여기. 꾸정물이 나오면 얘가요, 새카만데 영상으로 보일란지 안 보일란지 모르지만. 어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털으세요, 털으세요. 거기서 털으세요. 옳지. 자, 한 번 더 털으세요, 털으세요, 털으세요. 털어야지, 이제. 아하. 그러면은, 그렇지. 그리고 털고, 이제 그 아빠 할아버지가 수건을 이제 첫 번째, 얼굴은요, 아까 세수를 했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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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사빵이가 들어와야 되겠죠. 아, 다 꼬리가 이게 명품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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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이렇게 해서 밖에 나가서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옳지, 옳지. 에헤. 자, 발, 발, 발. 손, 손, 손. 옳지. 자, 기다려, 기다려. 수건 하나로 더 해야지, 수건 하나로. 수건 하나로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반은 말려야죠. 그리고 거기서 이불에서 있으란 말이에요. 알았어요? 예. 이렇게 먼저 매를 맞아야 되는 거예요. 먼저 뭐든지 해야 소로운 거예요. 네가 조교 시범이지만. 수건으로 이렇게 많이 닦아줘야 돼. 오늘은 이렇게 한번 또 우리 오충사절 한번 해봅니다. 자, 엄마가 이제 목욕을 했으니까 나오세요. 헤헤, 반겨주는 거야? 그 이불 있는 데로 가세요, 엄마, 엄마. 옳지. 에. 요리 올라오세요, 요리, 요리. 엄마, 엄마. 옳지. 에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이제 사빵이 오세요. 사빵이, 사빵이, 사빵이 들어갑니다. 사빵이, 사빵이 들어갑니다. 사빵이 들어갑니다. 옳지. 예, 사빵이 들어갑니다. 예, 기다리세요.